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 네, 반갑습니다. <laughs>
성재도 존나게 반갑네.
아니, 여기, 여기 반말하시면 안 돼요.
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반말하지 왜 보살이잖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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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님 죄송합니다.
일단 성함하고 어, 나이하고 이제 직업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는 이름은 김석, 그리고 나이는 지금 오십칠 세고요. 지금은 뭐 그냥 보디빌딩, 보디빌딩 선수.
저는 이름 이제 김재혁이 아니라 한재혁이고요. 나이는 이제 서른셋.
여기가 이제 고민 해결하러 오는 곳이니까 어떤 고민 때문에 오셨는지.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laughs> 어깨가 지금 진짜로 너무 안 좋으시고 몸 자체가 솔직히 건강하지 못해요 지금. 근데 은퇴 번복만 십 년째, 은퇴를 십 년째 번복만 하고 계세요. 계속 뭐 내년엔 그만해야지, 내년엔 그만해야지, 그렇게 지금 십 년째 내년에도 준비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내년에 그만해야지가 아니라 내년까지만이다. 내년까지만이 지금 십 년. 응.
니는 언제부터 계속 그 형님이 이런 얘기 하는 거 들었어? 니 몇 년 전부터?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이때부터 아, 그냥 그만해야겠다, 내년이면 그만해야지, 이것만 십 년째 지금.
그 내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얘기를 들어. 그러니까 그 전부터 이렇게 하셨구만.
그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까지 시합을 뛰고 십팔 년도 그만두면서 내가 우울증이 와가지고 고생을 했었지.
그러니까 약간 운동을 못하게 하면 우울증 걸리는 스타일이야.
응. 응. 그래가지고 십구 년도 다시 엘리트 아시아 선수권에 그 선발전 그 뛰면서 다시 복귀하고 십구 년도 그만두고 이제 엘리트를 정식으로 은퇴하고 이제 사단체를 뛰기 시작했죠.
진짜 지금 현역들 이제 비등비등한 선수들에서도 이렇게 같이 나란히 할 수 있는 중에서는 제일 최고령 선수.
근데 난 이것도 좀 의미인 게, 나는 이제 운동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일반 주식 봤을 때는 이게 헬스가 내가 건강해지려고 하는 운동이거든. 근데 형은 건강을 해치는까지 간단 말이야. 그럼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왜 내 몸을 해치면서까지 이 운동을 하는 거지?
그걸 설명해 줄게 내가. 나는 뼛속까지 나는 보디빌딩이야. 근데 보디빌더는 실은 은퇴라는 게 없어. 내 몸이 되면은 하고 안 되면 못 하는 게 보디빌딩이니까.
왜 말이 바뀌는데요?
한 그냥 될 때까지 하고 싶다고.
그때 은- 은퇴한다 그랬잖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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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자꾸 바뀌니까.
한, 그, 응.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던가. 십 년 전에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요.
응, 너는 그런 걸 엄마한테 일르지 말고, 이 새끼야.
아,
응. 내가 아들 삼은 놈인데 내 깨붙지 않고 친구 아들이에요, 실은 이름이. 가지고, 응.
재혁이가
가지고 얘네 엄마하고도 연락이 끊겼다가 군대 체두가 나와서 끊겼다가 이놈 때문에 다시 만나게 돼. 이놈이 이제 이 운동을 하면서 어, 나를 이제 어떻게 알고 엄마한테 보여줘서 이제 어, 내 친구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연락이 된 케이스라고. 어.
그러니까 실제 아들은 아니고 양아들이다.
그치. 그 전까지 한번 해보자 그냥.
그 형님은 가늘고 길게 살기보다 짧고 굵게 가는 게
응. 짧고 굵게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좋아하는 거 하다 죽자.
그래?
어.
하긴 뭐 남한테 피해 주면서 하는 게 아니니까.
응. 그지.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다 죽자. <laughs>
해결이 안 돼요, 결국.
아니 이거는 나, 나중에 타로 카드 한번 쳐보고.
<laughs>
뭐 그리고 재혁이는 뭐 궁금한 거 없나?
어, 저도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회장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나 피트니스 스타나 더블유비씨나 뭐 지역 회장이 되려면 오엔에프씨 이런 지역 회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오해는 왜 되고 싶은데 왜?
그, 어, 일단 기본으로 제일 궁금한 게 예전에 성재 형님이랑 같이 시작을 했었던 이제 뭐 조그맣게 피티샵 하셨던 분들이나 이제 일반 트레이너 하셨던 분들이 이제 형님을 통해서 이제 회장을 맡고 이제 분명히 정말 작게 시작했던 분들이 지금 피티샵 두 개, 세 개씩 하고 있어요. 이제 대표적으로 어떤 뭐 아마, 아마리그 회장 막 이런 걸 맡고 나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번다거나 인지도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거나 그렇게 해서 저는 똑같이 그렇게 해줘도 되고 싶어요.
니도 그렇게 되고 싶다.
형님하고 나도 같이 일을 해서 올라가고 싶은데 그때는 너무 다들 회장들이 네, 안 받고 같이 일을 하고 싶어도 나도 분명히 친했었는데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기존 회장들 때문에 더 이상 내가 안 받았지.
그래서 이제 다시 오셨으니까 나는 회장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회장이 되는 건지.
일- 일단 일월 십오일 날, 예, 일월 십오일 날에 저희가
우선 일월, 일월 십팔 일월 십오일 날
네.
모임이 있으니까요. 그때 한번 또 오시면은, 네,
네. 음.
서로 이렇게 피드백 주고 받고
네.
네.
그리고 어
거기서 이제 결정하시고.
하면 되지 뭐.
아니, 열심히 하려는 의지만
네, 네,
응.
있으면 돼. 뭐 딱히 우리가 뭐, 뭐 돈이 엄청 많고 네가 센터를 엄청 크게 해야 우리가 회장을 한다 이런 게 아니라 너도 알잖아.
네, 맞아요. 네, 네.
옛날에 다 조그맣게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시기와 때가 잘 맞았잖아.
네.
이제 시기와 때가 또 맞을 때가 왔나 보지.
네. 어.
이제 시작이네요. 이제 또 다시. <laughs> 네.
또 이제 같이 이제 올라가는 걸 보고 진짜 주변에서도 엄청 많이 부러워하는 걸 많이 봤었고 저 또한 엄청나게 많이 부러워했었었고 그래서 이제 올라가고 싶었거든요. 같이.
근데 우리 재혁이가 하면 잘할 것 같아. 얘는 성격이 좋아갖고 별로 적이 없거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적, 우리 편 구분이 되는데 제 얘기는 좀 두리뭉실하고, 어.
아, 그냥 나는 나중에 잘 됐을 때도 옛날 그 마음을 안 잊었으면 하는 마음이지.
칼 꼽는 사람이 있었죠.
아니 뭐 그 뭐 그거는 뭐 각자 개인 그 뭐 사정에 따른 건데 그냥 나중에 잘 돼도 잘 돼도 뭐 이거지 뭐. 예. 잊지 말아라 이제 그때 올챙이 시절 마음을. 아,
음,
그러니까 항상 초심을 잃으면 안 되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은 다들 초심이 바뀌더라고요.
그런 뭐.
근데 이제 이게 벼가 뻣뻣하면은 끊어지잖아요.
음,
점점 이제 익을수록 숙여야 되는데 다들 끊어지다 보니 조만간 끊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충분히.
난 근데 그 얘기 해주고 싶다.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회장이 많다고 선수가 많은 건 아니거든. 맞잖아.
그쵸.
선수가 많아야 이 대회가 있는 거지. 회장들 몇몇으로 이 대회가 이끌어진 건 아니란 말이야. 피스도 그렇게 만들었잖아. 선수가 엄청, 형 그때 기억 안 나요?
음,
뭐 내셔널리그 김포 했을 때 막 천 명 오고 그랬을 때. 그때 진짜 김포 이때 그때 출전 인원만 거의 천 명이었다.
아, 그때 천 명이었어요? 선, 선수 와,
그때 새벽 여섯 시 시작해서 새벽, 어.
새벽까지.
새벽까지 했어요.
어.
그때 애 꽂히고 다녔다.
와.
진짜.
새벽에 시작하고 새벽에 끝나고.
그때 선수가 그만큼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말하자면 이게 뭣도 아니지만 뭐 권력이라고 생각하는 이 착각이 백성이 있어야 이 나라님이 권력이 있는 거지 나라 관리가 많다고 왕의 권력이 생기는 건 아니란 말이야. 이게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데.
음.
영수증 하나면 다 알 걸 가지고 이런 거짓말을 하냐. 너 이 개새끼 진짜 너 호로 새끼 쌍놈의 새끼야. 씨, 씨, 아, 아, 씨발 욕 안 하려고 했는데.